말씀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, 문재인 대통령님. 저는 17살 김세연입니다. 그 케어에서 토리라는 그 강아지를 입양한 거 보고 엄청 기뻐했는데 문재인 대통령님이 동물을 좋아하신 거 알겠지만 개농장, 개시장 모든 동물을 보셨지만 왜 동물보호법 강화 안 시키는지 진짜 궁금합니다.
네.
그리고
울지 마요. 괜찮아요. 아니, <laughs> 울지 마요. 장난으로 한 건데 진짜 눈물 흘려갖고 그만큼 또 이제 세연 양의 진심이 느껴질 것 같고요. 네.
그리고 청와대 개들이 끌려가는 걸 봤는데
네. 아니, 괜찮아요. 그만, 네, 영상 커트, 네, 영상 커트 해주시고.